260 각성제국 스펙 각천검 지국부 풀철라 거불 바반쌍 여화세 화염세 탐의 기운. 특성 거파 2 화상 5 층화 5 별자리성은 100. 250 강주박 부동명한 강파동침. 전용장비 3세 착용하고 고향 마스탄 260 바지로 아군 스킬 데미지 16% 증가시킵니다. 전용무기 5강 착용하고 발도 마스탄 257 보크텐 아군 치명타 확률 9% 증가시킵니다. 260 항삼세 특성은 파괴 10 화신 7. 224 치옴의 특성은 현성 10 수주 3. 장가로 본캐 각성지국 노부츠나 마조 바지라오 오격수 이용합니다. 물정전설 바정전설 층진 10강 불의진법 5강. 이곳은 광려산 지하신전 1층 9시 방향입니다. 구지모 강령사는 무고기 밀정이랑 같이 나옵니다. 여기서 나온 레어템은 광목요대 치우요대 두 가지입니다. 구지모 강령사 스타트!
날 꺾는 게 쉽지 않을걸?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1번, 2번, 3번, 4번, 6번. 모두 무로 돌아갈 것이다.
연구의 가치가.
여기까지입니다. 구지모 강령사 4시간 다 잡았습니다. 가면 파편 289개, 독침 76개, 깨진 석상 조각 87개, 백상회 피 묻은 서신 18개, 일월권 38개, 병신검 19개, 오래된 유물지도 7개, 오래된 유물지도 화 5개, 오래된 유물지도 풍 1개, 오래된 유물지도 수 5개, 오래된 유물지도 뇌 3개, 기억의 서판 풍 14개, 힘의 기억 12개, 작바속 7개, 정구조풍 22개, 고대 바람의 인장 5개, 사신의 조각 풍 10개, 사신의 조각 토 5개, 검기결 1개, 악결풍 3개, 레어템 치우요대 3개, 승전기념조각 73개, 소분정 11개, 기억의 서판 풍 2천만, 힘의 기억 620만, 작바속 103만, 정구조풍 140만, 고대 바람의 인장 700만, 사신의 조각 풍 80만, 사신의 조각 토 80만, 검기결 145만, 악결풍 115만. 결론! 구지모 강령사 1시간 평균 노단것 절경 6.36억, 1시간 평균 수익 1억 8,481만원, 유기전템 유물지도 제외하면 6,323만원. 끝!